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요거는 이제 톤업 크림 제품인데 우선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빛나는 표현 있죠. 너무 고급지게 예쁜 거야. 또 좋았던 거는 톤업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컬러 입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내 피부톤을 조금 더 화사하고 깨끗하게 보정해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요즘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제품이란 느낌보다도 진짜 그냥 크림을 바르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바를 때도 너무 편하고 또 바르고 난 후에도 피부가 되게 편안해요. 먼저 베이스 하기 전에 한번 커버하고 들어갑시다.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제품. 사실 예전에는 붉은기 커버용으로 이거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근데 요즘은 슬프게도 다크서클용 그걸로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 붉은 걸로 다크서클. 다크서클을 한번 커버해줍니다. 촬영 전문 아티스트분들, 그런 분들이 이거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피부결 따라 이렇게. 어때요? 커버력 진짜 괜찮죠? 진짜 괜찮죠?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클리오 란제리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란제리가 진짜 잘 나온 게 약간의 핑크기를 갖고 있으면서도 또 커버력은 커버력대로 있는 차분함과 자연스러움 둘 다 잡은 컬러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에뛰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만인의 이상형이라는 제품입니다. 유부녀인 언니에게는 만인의 이상형 이 단어가 <laughs> 되게 설레는 단어로 다가오네요. 만인의 이상형이면 얼마나 좋을까. 세상이 진짜 행복할 것 같아. 그쵸? 요거를 구매하니까 옆에 베스트 톤 아이즈, 너드 장착 요 두 컬러를 주시더라고요. 이게 뺐다 꼈다 할 때 느낌도 너무 좋아. 요거 이렇게 싹 빼가지고 얘를 이렇게 딱 장착하면은 4312 아이 팔레트가 되는 거예요. 눈두덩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비오트를 발라놔가지고 눈 주변이 너무 이렇게 빛이 나요. 이때 컬러 진한 걸 사용해주게 되면은 그 약간 뭉친 느낌 이런 게 되게 잘 보일 수 있거든요. 요거를 좀 없애기 위해 파우더를 살짝 얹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요 끝까지 올려줍니다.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윤곽을 살짝 잡아줄게요. 그래서 얹으면은 갑자기 인상이 조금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싹 들더라고요. 딱 음영 컬러로 쓰기 너무 좋은 컬러. 약간 이런 느낌. 요거는 조금 더 옐로우빛이 빠진 브라운이거든요. 쌍꺼풀 라인 끊긴 부분 있죠? 거기를 조금 이어주도록 할게요. 트임 라이너라는 이름에 걸맞는 연한 브라운입니다. 눈을 딱 떴을 때 한번 쓱 쓱 긋고 다시 올라가지 마세요. 한 번씩만 딱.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은근 크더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눈 떴을 때 아까랑 차이점이 확 보이실 거예요. 좀 쌍꺼풀이 좀 도톰해진 듯한 느낌이 들죠. 저는 앞부분도 약간 겉쌍꺼풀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살짝, 더 살짝. 쌍꺼풀 한번 찝어놓은 애 같이 나오지 않았나요? 그쵸? 눈을 딱 떴을 때 전체적으로 쌍꺼풀이 조금 더 짙어 보인다. 언더는 요거. 이게 언더 확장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안쪽에다가만 쓱싹 쓱싹. 그리고 꼭 해주셔야 되는 거, 바깥으로 빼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고 지금 우리 끝에 약간 라인을 줬잖아요. 여기에 조금 시선이 가는 게 나는 싫다, 요거 시선을 좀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가장 예쁜 컬러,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위에 골드 펄이 촤르륵 들어가 있어서 진짜 너무 예뻐요. 제일 예쁜 컬러를 눈 중앙에 발라서 시선을 돌려줍니다. 눈 중앙에 바를 때도 눈 감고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 이쁜 컬러가 내가 눈을 떴을 때도 보일 수 있게끔. 오늘처럼 좀 따뜻한 메이크업 할 때 있죠. 그럴 때 굉장히 자주 사용해주는 제품이에요. 진짜 다크 초콜릿 컬러? 먼저 안쪽에 밀어 넣어줍니다. 실컷 여기 우리 두껍게 쌍꺼풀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라이너를 위쪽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랑 이렇게 교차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쭉 빼는 거. 이렇게 쭉 빼면 어떻게 돼요? 눈 떴을 때 저희 끝에 연장한 거 있죠? 선 따라서 같은 간격으로 쭉 빠지는 거예요. 앞트임도 해줄 건데요. 눈 뜬 상태에서 안쪽으로 위로, 안쪽에서 위로. 그러면 확실히 앞트임이 확 된 게 보이시죠? 앞에는 섀도우로 한번 눌러줄게요. 왜냐면은 이런 라이너로 똑같은 곳을 계속 계속 터치하면은 거기가 뭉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섀도우로 터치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젤 라이너는 지들끼리 안 친하더라고. 원래 눈썹을 좀 얇게 그렸었는데 요즘 다시 두터운 그런 눈썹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다시 조금 두껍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브로우 파우더를 사용해서 도톰하게 이렇게 파우더리한 제품을 사용해서 음영으로 좀 도톰하게, 지금 이렇게 파우더리한 제품만 대충 발랐는데도 눈썹 두께가 확실히 달라 보이죠? 그쵸? 눈 꼬리 쪽은 펜슬로, 저는 꼬리까지 파우더로 깔끔하게 할 자신이 없어요. 컬러 체인지를 해주는 이유는 이 파우더 컬러 있죠? 이거랑 내 눈썹이 너무 따로 놀기 때문에. 눈썹을 밝혀주고 뭐 이런 용도보다도 너무 따로 놀면 통일된 느낌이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브로우 파우더 제품 이것도 붉은기 없는 제품 나왔으면 싶은데 대부분 붉은기가 조금 들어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좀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으니까 여기를 조금 두껍게 가보도록 할게요. 엄청 두껍게까지는 아니고 이 앞쪽까지 쉐딩을 안 주면 되는 거예요. 한 요 정도. 레뜨레 컨실러 스프레드 컬러 있죠? 요거를 살짝 섞어서 컬러 차이가 요 정도 나거든요. 요게 밝은 게 레뜨레고 이게 클리오. 그래서 지금처럼 한 번 더 올려줄 때 있죠? 고를 때 여기에다가만 클리오를 살짝 덜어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컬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좋은 게 이 외곽 부분은 이걸로 한번 다시 싹 깔아주고 안쪽은 이걸로 이용해서 한번 싹 깔아주면 조금 더 앞볼이 튀어나와 보이고 조금 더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훨씬 더 뭔가 정돈된 느낌이 싹 들죠. 코도 여기 조금 넓어 보이길 원했으니까 살짝 도톰하게, 여기도 좀 밝게 두들두들 두들두들 이렇게 하고 우리 엄청 과하게 광이 나는 부분은 살짝만 잡아줍시다. 얘도 되게 보정 효과가 좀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광을 조금 살리고 싶은 분들은 정말 소량만 사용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열심히 올려놓은 광이 싹 사라질 수 있어요. 꽁냥분들 중에 속눈썹 안 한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잘하는 곳 아닌 이상 풀릴 때 되면 진짜 엉망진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안 할 것 같아요. 진짜 그건 주기적으로 해줘야 돼요. 주기적으로 계속 끊임없이. 그래서 저는 그냥 이번에 한번 싹 피고 그다음부터는 안 하려고요. 이런 밝은 피치 컬러가 좋은 게 뭐냐면은 메이크업 끝냈을 때 요 가장자리 중심으로 한번 이렇게 싹 올려주면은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좀 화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싹.
언더 저거 이번에 진짜 예쁜 거 발견했잖아요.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피온이라는 컬러거든요. 와, 진짜 인생템 만난 느낌이야. 얘가 삐아처럼 좀 약간 되직한 그런 제형이 아니고 되게 스무스하게 발리면서 약간 고급진 샴페인 펄이 한번 싹 깔리는 그런 느낌으로 발리는 제품이라 애교살 여기 발랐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고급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꽁여모 이거 바로 면세템, 응? 면세템으로 담아요. 고급지죠? 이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요거 사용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이게 여러모로 쓰기 좋은 컬러들이 진짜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딱 그 여행용 팔레트로 되게 좋을 것 같은? 우리 코끝에 그거 해줄까요? 피치빛. 귀엽게. 귀여워. 얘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투쿨포스쿨 젤리 블러셔 아시죠? 그거보다 그러니까 조금 더 단단한 그런 느낌의 제형? 그래서 피부에 올렸을 때 착 감기듯이 올라가고 또 얘가 주름김 이런 게 좀 덜해가지고 그냥 밀착 블러셔 이런 거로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 에뛰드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느낌이? 여기다가 우리 에뛰드를 조금 포인트로 올려볼게요. 쨍한 갓단 오렌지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기 안쪽 부분에만 조금. 너무 예쁘다. 저는 이렇게 웜한 메이크업 할 때 언더에는 브라운 마스카라 사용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이 메이크업에 특별한 느낌이 더해지는 듯한, 따뜻한 느낌이 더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우리 눈 위에도 펄을 조금 얹어볼까요? 왜냐면은 요거 있죠? 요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 두 가지 다 예쁜데 오늘처럼 좀 화려한 메이크업에는 요거 올렸을 때 진짜 예쁠 것 같아가지고 여기 이 부분 다 그 쌍꺼풀 윗부분 이렇게 예쁜 것도 안 발라주면 섭섭하잖아요. 그리고 요거 샴페인 펄 이거 코끝에다가 콕콕 올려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살짝쿵 살짝쿵. 이런 거는 엄청 막 반딱반딱이게 빛나는 그런 하이라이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눈앞에 할 때는 동그랗게 이렇게 딱 포인트 주는 것보다는 이 라인에 맞춰서 살짝 길게 이렇게 빼주는 게 훨씬 예뻐요. 이렇게 앞에 봤을 때 이렇게 빛나죠? 입술 해주도록 합시다. 여러분 소리 들려요? 그리고 여기 각질. 저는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각질을 불린 다음에 빡빡 닦아줘요. 빡빡.
왜냐면 불린 각질이 애매하게 남아있으면 입술을 더 지저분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빡빡 닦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엄청 얇게 발라줍니다. 파운데이션을 묻혀가지고 그리고 나서 제가 요즘 푹 빠진 립 너무 예뻐요. 이게 우리 쿨톤 분들이 발랐을 때 톤 차이가 막 그렇게 심하게 나지도 않으면서 또 부드럽게 입술 컬러를 싹 바꿔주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이 라인을 너무 사랑합니다. 주름 사이사이 끼지도 않고 되게 부드럽게 잘 발려요. 이거는 클리오 피치 베이지라는 컬러입니다. 입술 모양을 좀 다듬어 줄게요. 딱 여기까지 최대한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도톰하게. 그리고 이 윗 입술은 이 중앙만 강조되도록. 그리고 최대한 이 옆에 있죠. 옆에는 톤 다운 시키는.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입술 오버립용으로 진짜 강추드렸던 이 홀리카홀리카 멜로즈 컬러 있죠. 이거를 사용해서 여기 윗 입술 이런 식으로 윗 입술을 좀 뭉개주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외곽이 너무 퍼져 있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경계선? 이게 좀 모호하단 말이죠. 쉐딩을 사용해서 여기까지가 끝이야 라고 알려주는. 그리고 이 안쪽에다가는 마이를 포인트로 발라줄게요. 이게 요거보다 조금 더 진한 토마토 같은 느낌? 그런 립이거든요. 여기 안쪽에다가 너무 예쁘죠? 원래는 제 입술이 진짜 얇았잖아요. 지금은 좀 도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저는 좀 연하게 블러 처리된 듯한 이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끝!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